안녕하세요. 리플 가족 여러분들, 최근 리플이 엄청난 소식들에 비해서 흐름이 지지부진하다 보니까 폭발적인 상승을 기대하셨던 분들은 의아하실 겁니다. 그런데 걱정 안 하셔도 되거든요. 몇 가지 맥만 뚫리면 하루아침에 몇십, 몇백만 원이 되는 건 한순간이니까 기다리셔도 좋습니다. 여러분들은 리플이 달러와 연동된 스테이블 코인이 되고 ETF 승인이 된다면 어떤 일들이 벌어질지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생각보다도 더 많은 것들이 크게 바뀌게 될 겁니다. 일단 수수료가 거의 0원에 가까운 리플이다 보니까 월급부터 각종 여행 경비, 세금 절세, 그리고 비자금까지도 모든 국제 송금 자금이 독점될 거고요. 거의 대부분의 거래들이 리플로 이루어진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ETF 승인으로 주식 자금까지 유입되면서 결국 자금은 끝없이 들어올 텐데요. 현재 빙산의 일각인 스테이블 시장만 200조 원, 수면 아래로는 1000조, 그 위아래의 자금이 움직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월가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이 시장의 절반만 잡아도 리플 가격이 비트코인화 될 것이라고 하죠. 많은 분들이 상승 전에 마지막 기다림에서 많이 떨어져 나가시는데요. 주변에 다른 것들은 하루가 다르게 오르는데 리플은 기약이 없어 보이기 때문에 좀 의심하시면서 포기하시는 건데 그 기다림이 한 걸음만 남겨두고 있는데도 말이죠. 전문가들은 지금의 리플 가격을 앞으로는 볼 수 없을 거라고 하는데요. 개당 1,000만 원 단위를 보고 있습니다. 지금 4,000원 위아래로 움직이고 있는 리플이 그 10분의 1인 100만 원만 되어도 250배, 100만 원 어치를 산다면 2억 5천만 원입니다. 한 달치 월급이 아파트로 바뀔 수 있는 수익률이네요. 저 또한 남아있는 시드 2,000 정도 담아두고 있는데요. 저는 도지 때도 시바이누 때도 비트코인 상승장에서도 한 끗을 기다려서 코인으로 인생의 질이 많이 바뀐 케이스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계좌를 드라마틱하게 바꾸는 방법과 끝에서는 당장 계좌 볼륨을 10배 이상 만들 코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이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만든 영상이니까요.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혹시 지금 XRP 몇 개 가지고 계신가요? 10,000개? 10만 개? 아니면 더 많이? 사실 정확한 개수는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XRP가 정말로 여러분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걸 모르고 있다는 겁니다. 아니, 알고 있는데 믿지 않고 있어요. 또 어디서 들은 얘기겠지. 맨날 오른다고 하는데 언제 오르냐 라면서 말이죠. 하지만 지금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릴 내용을 보시면 왜 전 세계 금융 전문가들이 XRP를 두고 게임 체인저라고 부르는지 확실히 이해가 되실 거예요. 여러분, 아메리카노 한 잔 마시려면 5,000원은 줘야 하잖아요. XRP가 지금 3,000원, 4,000원대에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까 아메리카노보다 싼 거예요. 그런데 이 아메리카노보다 싼 코인이 왜 전 세계를 뒤흔들 수 있다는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XRP가 단순한 투기용 코인이 아니라 진짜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XRP의 가장 큰 기술력이라 하면 송금 기술을 빼놓을 수가 없죠. 지금 당장 여러분이 해외여행을 가서 돈을 송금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은행에 가서 미국에 100만원 보내주세요 라고 하면 수수료 얼마 떼고 중간에 여러 은행을 거쳐가면서 또 수수료 떼고 시간은 하루 이틀 3일 걸리고 번거롭고 시간은 시간대로 쓰고 또 비싸죠.
그런데 XRP를 쓰면 이 모든 게 몇 초 만에 거의 공짜로 끝난다는 겁니다. 마치 지금 카톡을 켜고 송금 메시지를 보내서 단 1초 만에 뚝딱 하는 것처럼 말이죠. 그럼 또 이렇게 생각하시겠죠? 송금 가능한 코인 종류는 많은데? 라고요. 맞습니다. 빠르고 싸게 송금 가능한 코인들은 많습니다. 하지만 XRP만의 다른 점이 있죠. 바로 진짜 은행들이, 진짜 정부들이, 그리고 진짜 큰 기업들이 이미 XRP를 쓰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올해 2025년은 XRP에 있어 특별한 해가 될 예정이기도 하기 때문이죠. 무려 4년 동안 계속했던 미국 SEC와의 법정 싸움이 드디어 끝날 예정이라는 거. 법정 싸움이 끝나게 되면 XRP의 가장 큰 변화가 생길 겁니다. 그것은 바로 ETF가 나온다는 거고요. 작년 비트코인 ETF 그리고 이더리움 ETF가 진행된 건 아실 겁니다. 이로 인해 삼성전자처럼 주식을 사듯이 주식 계좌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코인 펀드를 살 수가 있게 되었죠. 이처럼 리플이 ETF가 된다면 비트코인 ETF 이후 가격의 변화를 리플도 마찬가지로, 아니 오히려 더 큰 파급력으로 가격 상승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 리플은 비트코인과 달리 실제로 쓰이는 용도가 명확하기 때문입니다. JP모건이라는 거대 투자은행에서 분석한 바에 따르면 XRP ETF가 승인되면 첫 해만 해도 무려 80억 달러, 한화로 10조 원 이상의 돈이 리플 하나로 흘러들어올 거라고 예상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지금 똑똑한 기관 투자자들은 이미 움직이고 있는 거죠. 월가의 거대 운용 자산사들이 리플을 사들이고 있고 나스닥 상장 기업들이 리플을 자산으로 보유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러한 기업들이 막대한 돈을 단순 투기성으로 쉽게 움직일 그런 사람들이 아니죠. 일반 투자자들보다 훨씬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고 있기 때문에 리플의 기업들의 거대한 자금들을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웰스파고라는 미국의 대형은행 연구원이 최근에 놀라운 발언을 했었죠. XRP가 2027년까지 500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는 발언을 했습니다. 500달러면 한화로 약 65만원입니다. 지금 리플 한 개의 가격이 3,000원대에서 65만원까지 올라간다면 무려 200배가 넘는 수익입니다. 정말 가능할까? 의심스러우실 수도 있죠. 하지만 과거 사례를 보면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비트코인도 2009년에 나왔을 때는 거의 공짜이다시피 했습니다. 피자 두 판에 10,000 비트코인을 주면 샀으니까요. 그랬던 비트코인이 한 개에 1억이 훌쩍 넘는 금액이 되었습니다. 리플도 비슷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죠. 아니 어떤 면에서는 비트코인보다도 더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왜냐? 비트코인은 주로 투자 목적이지만 리플은 실제로 전세계 금융 시스템에서 쓰기 때문이죠. 리플이 이제 앞으로 올해 11월 ISO 20022 이게 본격적으로 시행되고 내년 초 법정 싸움이 완전히 끝날 예정이기 때문에 앞으로 2년 이내에 그 두각을 나타낼 겁니다. 그러면 리플이 정말 500달러, 즉 65만원까지 간다면 지금 100만원어치 약 330개의 리플만 사도 미래에는 2억 원, 1000만원어치 3300개를 산다면 20억 원을 넘는 돈이 된다는 거죠. 물론 이건 단기간에 나오기 힘든 가격 상승입니다. 2년 이내에 시작을 하고 500달러까지 정말 치솟는다 해도 몇 년 혹은 몇십 년 이상 걸릴 수 있는 계획이죠.
그렇게 리플 홀더분들은 지금 보유한 리플, 단기가 아닌 장기적인 계획을 잡고 보유하시되 당장에 큰 수익을 바라시는 분들도 있으실 겁니다. 리플은 리플대로 가져가시면서 그 긴 시간 동안에 오는 기회도 같이 잡을 수 있는, 어쩌면 리플보다도 더 큰 기회가 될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먼저 한 가지 확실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비트코인이나 리플 같은 유명한 코인들은 더 이상 드라마틱한 인생을 바꿀 만한 그 큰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없다는 거예요. 이미 시총이 너무 높아져 버렸기 때문에 구조적으로 불가능하죠. 여러분들이 한 번쯤 꿈꿔보셨던 수익, 몇십억, 몇백억 그 큰 돈을 번 사람들의 공통점은 바로 초기 투자자였다는 겁니다. 다들 아시는 비트코인은 물론이고 우리의 리플 또한 이전 초기 발행 시에 10원도 안 한 가격에서 지금의 가격까지 상승한 것처럼 진짜 큰 돈을 번 사람들 또한 이 초기 투자자 그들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이며 비트코인과 리플의 폭등을 뛰어넘을 유일한 코인, 이 히든코인의 초기 투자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을 단돈 10,000원으로도 100억을 벌 수 있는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미국은 누가 뭐래도 전 세계 중 1등 초강대국입니다. 근데 그 강대국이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뭔가요? 바로 달러. 전 세계가 통합하여 사용하는 유일한 화폐, 이 달러 하나만 가지고 금융뿐만 아니라 무역, 군사력, 외교적으로 모든 패권을 거머쥘 수 있었던 거죠. 하지만 암호화폐가 나오고 거기에 달러의 약세까지 맞물려서 암호화폐가 달러를 대체할 것이란 얘기까지 나오고부터 많은 나라들이 탈중앙화를 외치며 탈달러화에 동참을 하고 있죠. 그래서 미국은 이러한 상황을 대비해서 가장 근본적이고 오랜 기간 기축통화로 그 가치가 유지되고 있는 금을 대비책으로 생각을 해왔죠. 그로 인해 시행한 건 바로 금 비축, 전세계 금 보유량 1위 국가가 되었습니다. 미국이 보유한 금의 양만 봐도 8,000톤이 넘고요. 이는 한화 813조, 전세계 금 보유국 2위, 3위, 4위 모두 합친 것보다도 많은 양입니다. 하지만 최근 1년 동안 미국의 금 보유량의 변화는 없었는데요. 이에 대한 한편의 시각은 다른 나라들이 금을 아무리 더 매입하고 모으더라도 미국을 뛰어넘을 수 없기 때문에 더 이상의 금비축은 무의미하다, 그만두고 있다는 시각도 있죠. 그래서 혹시나 발생될 상황에 대비해서 금으로 인한 대비는 끝난 상태로 그 다음으로 미국이 하고 있는 게 바로 암호화폐 CBDC입니다. 미국이 하고 있는 CBDC 사업, CBDC라는 건 간단히 말하면 비트코인과 같은 민간 암호화폐와는 달리 중앙은행이 직접 발행하여 법정화폐로서 지위를 갖는 것, 즉 국가가 보증하는 디지털 화폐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직접 중앙은행을 통해 발행을 함으로써 미국이 보증하는 디지털 화폐가 되는 겁니다. 전 세계가 좋든 싫든 1위로 인정하는 미국이기 때문에 당연히 법정화폐로서의 가치를 인정하며 자리잡기 쉬워지기 때문이죠. 미국은 이 계획을 오래전부터 시행해 오려고 했었습니다. 이번 트럼프가 대선 시기에 내세운 공약 중 하나였던 친암호화폐 정책도 이러한 부분 때문이었던 거죠. 2024년 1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한 것도 컨트롤 타워인 SEC가 미국의 독립기관이기 때문에 본진을 미국 내에 두고 암호화폐 시장도 미국의 주도하에 움직이기 위한 의도인 거죠.
이렇게 보시니까 이제 좀 이해가 되실 겁니다. 왜 미국은 암호화폐를 성장시켜야만 하는지, 이 시장이 더 커질 수밖에 없는지. 그래서 계속 자료를 찾아보던 도중에 진짜 말도 안 되는 자료를 찾아냈습니다. 먼저 국제결제은행인 BIS에서 작년에만 진행한 CBDC 관련 프로젝트에 대한 내용이 있었는데요. 매 분기별로 전세계 각국에서 이미 CBDC 관련 사업을 꾸준하게 진행해오고 있었고 그중 뉴욕 연준까지 포함되어 있다는 내용입니다. 트럼프는 CBDC를 반대한다 하였지만 다른 전세계 국가들이 진행하고 CBDC 사업 부분도 미국이 가져가야만 하기에 이처럼 뉴욕 연준을 통해 진행을 하고 있었던 거죠. CBDC가 되기 위한 조건, 민간이 발행할 수 없는 특성으로 중앙은행이 발행을 해야 합니다. 뉴욕 연준은 디지털 화폐 CBDC 프로젝트에 무수히 많은 코인 중 예비통화 후보와 적합성, 가용성 등 모든 부분을 고려해서 선정된 걸로 확인됩니다. 그중 당연히 리플도 후보에 있었으나 리플은 아시다시피 민간 기업에서 발행한 코인이라는 이유로 불발이 되며 테더 또한 이와 같은 이유로 불가하다는 내용이 있었습니다. 그 외에도 무수히 많은 코인들이 후보로 있었지만 각자 다 다른 이유로 후보에 맞지 않다고 나왔으나 그 많은 코인 중 뉴욕 연준에서 유독 모든 면에서 적합한 코인이라며 진행 중에 있는 한 가지 코인에 대해 확인을 했습니다. 뉴욕 연준에서 말하는 내용에 따르면 2027년, 즉 2년 안에 CBDC 코인에 대한 안정화를 시키고 공표를 하겠다 했습니다. 해당 코인이 하도 생소해서 찾아보니까요. 코인은 이미 발행이 되어 거래소에 상장까지 되어 있었습니다. 다만 아쉬운 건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나 빗썸이 아닌 다 해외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더라고요. 하지만 이 코인을 현재 달러 가치와 맞게끔 연동을 시킬 예정이며 현재 가치가 지금 한화로는 0.01원도 안 하는 금액으로 확인이 되거든요. 지금의 달러 가치인 약 1,400원까지만 끌어올려도 최소 14만 배, 즉 1,400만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상승을 기록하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이제 곧 바이낸스부터 그 외 대형 거래소들의 상장까지 계획이 되어 있으니 이렇게 되면 결국 우리가 쉽게 사용하는 업비트에도 상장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거기에 디지털 기축통화라는 글로벌 지위를 확보하려면 ETF 승인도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미국이 이 또한 빠르게 진행을 시킬 겁니다. 그러면 대형 거래소 연속 상장과 ETF 승인이라는 강력한 호재만으로도 단기간에 최소 100배 이상은 상승할 수밖에 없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코인이 달러와 연동되는 그 순간 만원만 투자해도 14억, 10만원이면 140억이라는 돈을 벌 수 있는 진짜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수 있는 기회라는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건 단순히 몇십 프로, 몇백 프로 벌 수 있는 흔한 정보가 아닙니다. 미국이 새로운 미래의 달러를 대신할 디지털 화폐의 초기 투자자가 될 수 있는 기회이자 새로운 경제 질서의 최정상에 설 수 있는 순간이라는 겁니다. 드디어 진짜 역대급 정보를 찾았다는 생각에 이 모든 내용을 바로 유튜브 영상으로 촬영을 해서 올리면 뭐 시청자분들도 당연히 좋고 저 또한 유튜브 급성장을 해볼까 싶어서 들뜬 마음에 바로 영상을 찍어서 업로드를 했는데요. 유튜브 측에서 경고장이 날라왔습니다. 업로드 시 검토 과정 중 내용에 적합하지 않은 게 있다면서요. 그래서 적나라한 서류이며 자료이며 그 코인의 내용까지도 다 삭제를 하였더니만 그제야 경고 없이 올라가는 걸 확인했습니다.
모든 내용을 다 담고 올려드리는 게 맞지만 그렇게 올리면 한 번 더 경고를 받게 되면 제 채널이 아예 정지가 되어 삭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은 제가 따로 개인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종목만 쏙 가져다가 팔거나 사기치는 업자들인지 아닌지 순차적으로 번호조회 한 번만 해보고요. 바로 코인명과 정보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는 딱 두 글자 하늘 이라고 남겨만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어떠한 경우에도 금전 요구, 멤버십 가입, 리딩 가입 이런 거 일절 안 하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마지막으로 구독자분들 제가 드린 이 정보로 조금이나마 삶이 나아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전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